네, 안녕하세요. 엔돌스입니다. 지금 메이트 7 간단하게 지금 설명 듣고 기능 설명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, 하면 일단 스펙 먼저 살펴보면 크기는 6인치고요. 색깔은 골드, 실버 총 3가지가 있고, 전면 카메라가 1500만 화소이고, 후면 카메라가 1500만 화소이고, 전면이 800만 화소로 상당히 화소가 높은 걸 알 수 있는데요. 그리고 좀 유심히 봐야 될 게 뒷부분에 지문인식 부분이 있는데, 이 지문인식이 아이폰과 마찬가지로 360도로 지문인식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해도 지문인식이 가능하고, 이렇게 등록해놓고 옆으로 등록해놓고 위로 등록해놓고 해놔도 지문인식이 가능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몇 가지 기능을 봤는데, 카메라는 사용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, 최고의 사진이라고 해서 사진을 일단 찍으면 다라라라락 여러 장을 찍고요. 이 중에서 최고의 사진을 골라주게끔 되어 있습니다. 연속으로 여러 장을 찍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제일 인기 있는 상품이 메이트 7이라고 하는데, 메이트 7이랑 P7 총 두 가지 모델을 볼 수 있는데 상당히 프리미엄급으로 나온 모델이고요. 이렇게 재질을 보면 상당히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고, 옆면에 커팅으로 해서 깎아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골드 색상으로 해서 그런지 이렇게 약간 프리미엄을 약간 지향해서 만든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간단하게 메이트 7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